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토요일 오전이고요. 어, 오늘 어제 이 파월 의장의 발언과 함께 우리나라 한국 이티에프 시장이 삼 퍼센트 가까운 급등이 나왔고, 또 이런 급등 이후에 이 주가는, 미국 시장에 대한 주가는 다시 한번 다우존스 신고가, 정말 말도 안 되는 또 상승이 나왔습니다. 뭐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고 코인 시장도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는데, 자, 이러한 시그널들만 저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결국 네이버 주가는 저는 월요일 날부터 분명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어, 월요일부터 이제 우리가 어떤 흐름과 어떤 이제 타점을 가지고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앞으로 구월달, 남은 팔월, 구월 더더 좋은 일들 가득할 겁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자, 일단 보면요, 이 반도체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나스닥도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 그리고 한국 아이셰어즈 이티에프 시장이 이렇게 삼 퍼센트 가까운 급등하면서 마감이 되었어요. 만약에 이렇게 되었는데 우리나라 시장이 여러분들 밀린다? 만약에 상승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거의 시장이 망한 겁니다. 앞으로 좋은 흐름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게 분명하고, 어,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이 잭슨홀 미팅, 그러니까 전 세계 중앙은행 관계자들이 정모를 하는 날이에요. 어, 파월은 그 미국 파월 의장에 대한 발표가 가장 주, 어, 이모, 가, 가장 이제 주목되는 부분이었는데, 신중하게 금리 인하에 대한 예고를 했어요. 이 위험의 균형이 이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관세 효과가 이제 명확히 보이고 몇 달간 누적되겠지만 인플레이션 문제는 분명히 의문점이 있지만, 지금 연준이 두 가지 정도, 두 가지 정도의 책무가 있어요. 물가 안정, 최대 고용. 이 둘 다 중요했으나 이제는 최대 고용이 더 중요한 부분이라는 걸 이야기를 했고, 쉽게 말해서 요즘 고용시장이 좋지가 않으니 금리 인하를 하겠다. 그렇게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이 구십일 점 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대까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 그러다 보니 우리, 우리에게 더욱더 기대감을 안겨주는 네이버, 이 네이버의 흐름이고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네이버와 카카오 둘 중에 하나를 비교해 보자면, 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분할 상장을 상당히 많이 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네이버에 집중하는 게 좋다. 근데 이게 주가 계속 지지부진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상당히 걱정스럽게 보실 텐데, 일단 금요일 날장도 상승을 못했어요. 상승을 나오나 주, 나와주나 싶더니 장중에 일 점 칠구 퍼센트 가까이 상승이 나오다가 다시 한 번 더 밀리는 모습으로 끝나긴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면 안 되고, 이 네이버는 지금 아직 물량을 모아갈 때지 절대 매도할 타이밍이 아니라는 걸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좀 이야기를 해드릴 텐데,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는 뭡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결제 시스템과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내용들이 지금 점차 점차 나와주고 있고, 이 중국에서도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계속 이야기들이 나오가, 나와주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최근 한국은행 총재가 뭐 은행, 은행에서만 발행을 하겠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말을 했는데요. 그거는 여러분들 아마 안 될 겁니다. 왜? 이 글로벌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야죠. 우리나라만 항상 뒤처지면 안 되잖아. 아니, 은행을 보호하겠다라는 건 알겠는데 절대 이제는 절대 이런 시장 속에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저는 정부에서도 그거에 대한 부분들을 절대 허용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런 것들을 볼 때 과연 네이버 어, 앞으로 우리가 주가의 흐름을 좀 더 어떻게 좀 명확하게 좀 찾아봐야 될까를 볼 때 결국에 제가 항상 저희 구독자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하락에 대한 추세에 대한 사 파 조정 단계 저점이 어디인지 알고 우리가 또 한, 마지막 이 상승에 대한 오 파 고점이 또 어디인지만 잘 체크를 해서 우리가 이 하나의 파동에서의 매매를 일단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다음에 그 뒤에 나오는, 네, 잠시만요. 그 뒤에 나, 나, 그 뒤에 나오는 흐름들, 그 뒤에 나오는 A, B, C 조정의 큰, 큰 조정 뒤에 또다시 매수를 할 수 있는 조정에 대한 부분들을 확실하게 찾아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러면 이 사 파 조정 단계가 지금 현재 고점과 저점을 이어봤을 때 정확하게 영 점 삼팔이 구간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시장에 대한 급등, 또 이 시장에 대한 급등은 이 네이버에 대한 주가의 상승도 분명히 견인실 거라 보고 있고요. 이제 월요일부터가 제대로 된 이 타점 안에서 정확한 이 임펄스에 대한 파동을 어떻게 그려나가고 이 임펄스 파동에 대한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최근 이 하나의 고점 파동에서도 이 고점을 넘기는 이렇게 상승 세기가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오 파 고점이 나왔고 오히려 이 알에스아이 고점이 하락이 나오는 하락에 대한 divergence 구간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큰 비중을 줄였던 거고요. 그 뒤에 나오는 에이비씨 조정 단계, 조정 단계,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또 다른 상승에 대한 파동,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지금 네이버에 물려 있어도 괜찮은 게 앞으로 주가는 올라갈 만한 자리들이 너무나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정확한 판단을 내가 어떻게 할 줄 아는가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가 정말 크게 달라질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은 앞으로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계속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니까 저 박프로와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 아직 못하신 분들, 앞으로 이런 타점 관련해서 계속 공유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저에게 종목명인 네이버, 네이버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이버라고 저에게 문자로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함께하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이게 기술적으로 제가 조금 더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기초적인 자료들도 제가 좀 준비를 했고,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네, 스스, 스스로 공부를 하는 어느 정도의 성의는 보여달라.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네이버 밑에 있는 번호로 네이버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밑에 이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또 링크가 하나 있어요. 이 설문지 링크인데 만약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중에 내가 좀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힘들어하는 종목이 있거나 아니면 내가 최근에 이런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는 데 있어서 약간의 어려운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종목이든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어, 지금 그 설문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들, 종목, 평단, 비중 간단하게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만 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또 이런 피드백들 다 해드릴 거니까 간단하게 설문지 제출 또 많이 하시길 바라겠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어떤 식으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점들을 좀 잡아나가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좀 더 디테일하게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도 한 번 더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저희 구독자방 많이 꼭 참여하시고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신 다음에 이런 좋은 인사이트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